제가 평소에 요가를 좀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어, 요가를 하면 좋은 점이 좀 이렇게 마음이 컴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명상 같은 경우도 호흡과 함께 이루어지면서 체력을 단련하는 운동이라는 느낌보다 정신력을 단련하는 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이 내면의 힘을 기르고 에너지를 이렇게 충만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마음이 힘들거나 아니면 좀 저 스스로한테 에너지가 필요할 때, 특히 촬영할 때는 이제 막 제가 에너지를 발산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에너지를 채우고 싶을 때는 요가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선생님 따라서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함께 좀 쉬운 동작들은 따라해 보시면서 여러분도 좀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숨을 깊게 마시고 천천히 비웁니다. 다시 숨을 깊게 마시고 천천히 비워요. 이 공간 안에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하시고 오로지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좋아요. 두 눈을 깜빡깜빡 뜨면서 앞쪽 바닥 멀리 한번 바라보실 거고 천천히 시야를 밝혀요. 이제 양쪽 다리를 한번 앞쪽으로 뻗어볼게요. 다리를 모으실 수 있으면 모으실 거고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해서 좌골뼈를 바닥에. 자, 양손 끝을 뻗어봅니다. 좋아요. 마시면서 가슴의 끝을 한번 발끝 향해서 더 쭉 뻗어보고 내쉬는 숨에 깊숙이 한번 내려가 보세요. 오늘 컨디션 어떤가 보시고 거기서도 깊은 숨과 함께 내쉬고. 자, 양팔을 다시 하늘 위로 올라가요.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내쉬는 숨에 상체 숙이고 웃다나. 가슴 들어요. 아르다. 그렇죠. 이제 무릎을 구부리면서 천천히 골반, 엉덩이 바닥 내려놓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 천천히 등 대고 한번 누워볼게요. 두 다리를 하늘 향해 들어 올리고 두 손도 한번 하늘 향해 탈탈탈탈 한번 털어봅니다. 자, 이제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얼음. 이제 내쉬면서 툭 떨어뜨릴게요. 그렇죠. 사바사나. 다리를 조금 더 벌리시고 편하신 방향 옆으로 돌아 누워서 우리 태아 자세로 한번 누워볼게요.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천천히 밀어내며 머리 무겁게 복부 바라보며 올라옵니다. 음, 저랑 마주보고 앉으실 거고 다리는 수카아사나 앉으셔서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할게요. 잠깐 눈 감고 오늘 짧은 요가 수업 안에서 우리 진희님의 몸이 개운해지시고 마음까지 좀 여유로운 상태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의 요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인사 나눌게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짧은 시퀀스로 이렇게 요가를 해봤는데요. 요즘에는 그 침대 매트 위에서 하는 요가도 있거든요. 자기 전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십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짧은 시간 내셔서 요가나 명상을 좀 해보시면 하루 마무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인사하면서 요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마스테.